문화의 나라, 프랑스가 자랑하는세계 문화 유산인 라스코 동굴벽과 국제순회 전시회를 대한민국 광명시의 광명동굴에서 아시아 최초로 개최되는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Je suis à la fois très ému et je s u i De 특히 이 행사가 함불 수교 130주년을 기념해서 양국 정부의 여러 가지 지원과 또 협조 아래 하게 된 것이 더욱더 뜻 깊게 생각합니다. 라스코 동굴과 광명 동굴의 만남은 정말 운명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2013년 여름 당일 올리비에 조한 프랑스 문화원장님께서 광명 동굴을 방문한 것이 계기가 됐고 또 서로간 문화 교류에 대한 열정과 신뢰가 바탕이 돼서 Il y a 50 ans, il y a un peu plus de 50 ans, la grotte de Lascaux, la véritable grotte découverte en 1940 par quatre enfants et leurs chiens, et cette grotte était obligée de fermer après avoir vu des milliers de visiteurs pour euh, la cause... 아시는 de, de, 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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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와 같이 라스코 동부 벽화는 지금으로부터 한 50여 년 전이죠. 1940년에 4명의 어린아이들과 애완견 덕택에 세상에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수천 명이 매일 이 라스코 동굴을 방문하는 에 성공을 거두었습니다만 그로 인해서 이 동굴이 많이 훼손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가는 박테리아가 있을 수 있었고 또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q u e 2003, nous reconstituons un p r e m à proximité de la grotte, celui que vous, monsieur le maire, avez pu visiter lors de votre venue. Et ce fac que nous avons appelé Lasco 2 a vu à ce jour défiler 10 millions de visiteurs. 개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 어, 현재 대단히 많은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양이대 시장님께서도 이 바로 라스코 II 동굴을 방문하셨습니다. Nous avons i la chance de posséder sur notre territoire, en Dordogne, un joyau inestimable de l'art pariétal, la grotte de Lascaux, et d'avoir pu faire un fac-similé, mais nous sommes dit aussi que beaucoup de gens, de nos de citoyens dans le monde, ne pouvaient peut-être pas, pour différentes raisons, se déplacer jusqu'à nous pour le voir. Et c'est pourquoi nous avons décidé, à ce moment-là, avec des techniques nouvelles, de faire un fac-similé, du moins, d'une partie de la grotte qui irait... Se promener dans le monde. 우리 도르도뉴 지방 사람들은 세계적인 보물을 어, 지방에 가지고 있는 행운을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 라스코 동굴 벽화는 세계에서 자랑하는 최고 수준의 벽화, 어, 선사시대 예술입니다. 어, 그렇지만 수년 전부터 저희는 점점 이 아름다운 어, 라스코 동굴 벽화를 세계 시민들에게 보여드려야 되는 의미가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도르도뉴 지방까지 모든 세계 시민들께서 오셔서 구경을 하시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신기술이 발전하고 있는 오늘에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일부 동굴이라도 재현을 그대로 재현한 그 동굴 벽화의 전시를 순회하는 계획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제 광명시와 프랑스의 협회가 의향서를 체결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를 바탕으로 조직위원회를 구성해서 여러 가지 제반 사항들을 잘 기획을 해서 본 협약을 체결하고 내년 4월부터 이 광명 동굴에서 라스코 동굴 벽화전을 한 5개월 동안 진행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라스코 동굴 벽화 광명 동굴전이 성공을 하면 많은 관광객이 국내에서 몰려오고 특히 우리 국내의 청소년들이 이곳을 찾아서 또 여러 가지 외국 문화와 또 국내 문화의 교류 이런 교육의 장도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목소리>